네, 안녕하세요. 라니의 파이프라인입니다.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이벤트는요, 에스케이텔레콤에서 시행하는 T 멤버십 이벤트인데요. T데이 오픈런 이벤트입니다. 어, 메가커피 아메리카노 한 잔을 무료 증정하는데요. 무려 이십만 명에게 선착순으로 제공하기 때문에 어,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. 삼월 오일 수요일 오전 열 시 단 하루만 제공하는 거예요. 아메리카노 정가 천오백 원짜리를 이제 티데이 혜택가 영 원에 어, 드실 수 있는 거고요. 추가 금액을 내면은 다른 음료로 변경 가능하다고 합니다. 메가 엠지씨 커피 매장에서 판매하는 제조 음료, 옵션, 디저트, 엠디 등 모든 제품으로 변경 가능하다고 합니다. 키오스크 및 메가 엠지씨 커피 어플 이용 가능하며 쿠폰 다운로드 기간은 삼월 오일 수요일 오전 열 시 오후 열한 시 오십구 분까지입니다. 어, 그래도 오늘 하루거든요. 오늘 하루인데 어, 오전 열 시부터 오후까지 뭐 시간을 넓게 주네요. 시간 바운더리가 좀 큰 편이고요. 쿠폰 사용 기간은 삼월 오일 수요일 오전 열 시부터 삼월 십사일 금요일 오후 열한 시 오십구 분까지입니다. 매장 영업시간 안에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혜택 내용은요. 어, 아까 이제 앞서 말씀드린 거 계속 반복인 것 같아요. 아메리카노 핫 한 잔 무료 제공, 아메리카노 핫 정가 천오백 원짜리 티데이 혜택가 영 원에 받아보실 수 있다는 점. 음, 아, 그리고 이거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. 메가 엠지씨 커피 매장에서 판매하는 제조 음료, 옵션, 디저트, 엠디 등 모든 제품으로 변경하실 수 있다고 합니다. 쿠폰 다운로드 방법은요. T 멤버십 어플 로그인하시고 티데이 이벤트 페이지에서 쿠폰 다운로드 하신 후 T 멤버십 페이지 오른쪽 위에 삼선자를 선택하신 다음에 My 들어가셔서 My 혜택 쿠폰 하면서 다운로드한 쿠폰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또는 A 어플에서도 확인 가능한데요. A 어플 로그인 하신 후 왼쪽 위 삼선자 선택하신 다음 T 서비스 누르시고 티데이 이벤트 페이지에서 쿠폰 다운로드 하신 후에 T 서비스 혜택 쿠폰함에서 다운로드한 쿠폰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예, 쿠폰 사용 방법도 나와 있고요. 어, 유의사항도 좀 나와 있어요. 그래서 꼼꼼하게 다 읽어보셔야 됩니다. 그래서 이 점 보시고요. 제가 조금 읽어드리자면은 이 쿠폰은 키오스크 또는 메가 엠지씨 커피 어플에서도 이용이 가능하다고.